창조과학신학의 결론은 무엇인가? 창조주를 아는 삶, 창조주가 하시는 말씀을 듣는 성경 읽기, 창조주의 세계관에 들어서는 신앙, 창조주의 안식과 자유를 누리는 인생관이다. 창조과학신학의 결론은 무엇인가? 창조주를 아는 삶, 창조주가 하시는 말씀을 듣는 성경 읽기, 창조주의 세계관에 들어서는 신앙, 창조주의 안식과 자유를 누리는 인생관이다. 첫째, 창조주를 아는 삶. 창조주를 안다는 것은 창조의 이유와 창조의 목적, 창조의 원리와 창조주 하나님의 세계관을 아는 것까지 모두 포함하는 것이다. 피상적으로 창조주를 알고 피상적으로 창조설화를 아는 것은 아무것도 모르는 것과 같다. 창조주를 안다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과 내가 한 몸과 한 마음이 된다는 것이다. 둘째, 창조주가 하시는 말씀을 듣는 성경 읽기. 이는 성경을 인간의 시각으로 읽지 않는다는 뜻이고 육신적이고 물리적인 관점으로 읽지 않는다는 뜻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선과 악의 기준으로 읽지 않는다는 말이다. 성경을 영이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의 영을 살리시기 위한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영의 말씀 속에서 천국에 이르는 길을 찾아낼 수 있다. 셋째, 창조주의 세계관에 들어서는 신앙. 영접하는 자가 그 이름을 믿는 자이며 이 영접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는 거지요. 그런데 무엇을 영접하는 것인가요? 지금 세종시 조치원읍의 우리 집 문 밖에서 육신을 입으신 독생자 예수님이 담녹색의 철문을 두드리시는가요? 아니면 영이신 성령님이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나요?
육신의 예수님이시면 육신인 내가 문을 열고 방으로 모셔드리고 음식을 배달시켜 대접해드리면 영접하는 일이 완수되지요. 그런데 지금 그 육신 예수님이 문 밖에 계시는 일은 없으니 영이신 성령님을 영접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성령님을 영접하는 것인가요? 환영하는 마음만 먹으면 되나요? 입으로 웰컴이라고 말하면 되나요? 다 아니에요. 창조주 하나님의 세계관, 다시 말해서 창조 목적, 창조 원리, 구원 계획, 세계 운영, 마귀 활용, 병자 관리 등등을 이 하나님의 세계관을 받아들이는 것이어요. 그게 영접이어요. 창조주의 세계관을 받아들이려면 먼저 내 속을 비워드려, 비워야 해요. 내 속을 비운다는 것은 내 가치관, 내가 이해하고 있던 세계관을 폐기 처분하는 것이에요. 나의 세계관을 폐기 처분하고 창조주의 세계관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접하는 것이에요. 넷째, 창조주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세계관. 인간의 눈으로 보면 이 세상은 온통 불합리하고 불공평하다. 선은 늘 지고 악이 늘 이긴다. 정도를 걷는 자는 망하고 곁길로 가는 자는 흥한다. 정치도 정의의 편이 아니고 사법부도 올바른 자의 편이 아니며 교회마저도 힘들고 어려운 자를 돌보지 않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늘을 원망하고 신은 죽었다고 외친다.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의 세계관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하나도 억울할 것이 없다. 하나도 불공평하지 않다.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따라서 인간사가 바람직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불합리하고 불공평하던 환경이 나를 위한 창조주 하나님의 배려라는 것을 알고 오히려 감사할 것이다. 다섯째, 창조주의 안식과 자유를 누리는 인생관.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육 일간 만물을 창조하시고 칠 일째 되는 날 안식하셨다.
이 안식일은 피곤하신 하나님을 위한 날이 아니었다. 창조주 하나님은 피곤치도 않으시고 힘들지도 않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하지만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육 일의 다음 날인 칠 일째에 안식하셨다고 하셨다. 이 칠 일은 창조의 육 일에 포함되기도 하고 포함되지 않기도 한다. 육 일에 이어지는 날이지만 앞에 육 일간과는 전혀 다른 하루다. 그런 점에서 포함되지 않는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 하루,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하루, 창조주 하나님만을 위한 하루, 그것이 안식일이고 인간들이 가야 할 하나님의 세계인 것이다. 지금도 이 땅에 오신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셔서 쉼을 주신다. 이 주님과 함께하는 삶은 언제나 안식을 누리는 자유로운 삶이다. 이처럼 과학적 탐구를 통해 만나는 참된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사후의 천국을 위해 현생의 삶을 통제하고 절제하며 금욕하는 생활로 바꾸라는, 바꾸는 것이라는 잘못된 통념은 버려야 한다. 참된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면 영의 생명이 거듭나면서 우리의 삶이 창조주 하나님의 자유와 안식을 누리는 삶으로 바뀌는 것이다. 할렐루야.